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나무 밑에.
그러니까 꼭꼭 숨어라.
나무 밑에.
나무 밑에 숨으라고? 이건 숨어 엄마 술래잖아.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아니 숨어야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이제 찾는다 해야지.
다 숨었니? 다 숨었니?
이제 찾는다 해야지.
어, 알았어. 다 숨었니? 이제 찾는다. 어디 있지?
어딨지?
<laughs> 어디 있지?
머리카락.
아, 리건이 안 보이네. 아, 리건이 어디 있지?
여기.
아, 리건이 안 보인다.
여기야.
여기 있어? 어디?
여기.
여기 어디?
머리카락.
머리카락 보였어?
응. 맞아봐.
아, 우와.
여기.